그럼 이 마을에서 실종된 개들로 늑대인간을 만든 거란 말이야? 말도 안 돼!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개를 시드로 사용하여 파르티어를 창조해낸 겁니다.
이 안개 속에서 자유롭게 활동하기 위함인 건가?
아무래도 그런 의도였다고 생각되는군요.
마을 내에서 실종된 개만 해도 수십 마리가 넘는다고 해요. 설마 저들이 그들 모두를 파르티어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시드를 파르티어로 만들기 위해서는 시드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애초에 자신들의 주인을 충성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개들은 적합한 대상이 아니죠. 대부분의 시도는 실패했을 겁니다. 단, 헤이그라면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시드에게 복종을 강요했을지도 모르죠.
계속해서 복종을 강요한다고요? 멍멍이 분들이 자신을 주인으로 모실 때까지 설득하는 건가요?
헤이그의 방식은 그렇게 부드럽지 않습니다. 강압적으로 복종시키기 위해 시드의 생명력을 깎아내겠죠. 결국에 승복하여 파르티어가 되거나 그렇지 않고 끝까지 거부하다 죽게 되거나 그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너무해!
그들이 파르티어들을 준비하면서 이곳에 오래 머물고 있다는 건 그들이 노리는 무언가가 이곳에 있다는 뜻이겠지?
예, 리리오페 여신의 신전에 머무르고 있는 것도 결코 우연은 아닐 겁니다. 어쩌면 그들이 술법을 시험하려는 대상이 리리오페, 그녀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부탁합니다, 엘핀도스경. 마을과 오볼로스를 지켜주십시오. 전 동료분들과 함께 저들의 본거지를 공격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지켜내겠습니다. 무사히 다녀오십시오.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는군. 저들이 우리가 자리를 비운 사이 마을을 공격하지는 않을지.
전면전에서 패배했으니 전력을 보강하기 전까지는 도발하지 못할 겁니다.
그 전력 보강이라는 게 결국 우리 불쌍한 개들을 늑대인간으로 만드는 일일 테잖아!
그렇습니다. 그들을 주인의 품으로 되돌려주기 위해서라도 서둘러야 합니다.
어서 가요. 토미를 비롯한 마을 개들을 구해야 돼요.
새 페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먼저 움직일 거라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우릴 빨리 찾아낼 줄은 몰랐군.
사전에 정보를 수집해준 동료분들 덕분이죠.
지난번에 한번 싸워봤으니 우리의 무서움을 잘 알겠지? 순순히 항복하고 불쌍한 우리 멍멍이들 풀어줘!
한 번의 승리로 꽤나 고무되어 있군. 그 여유가 계속될지 두고 보도록 하지. 불리한 곳에서의 싸움은 피하는 게 상책이다. 자, 일단 안으로 후퇴한다.
뭐야, 달아나는 거야?
저들이 힘을 합치기 전에 상대해야 해요.
그래, 어서 저들을 뒤쫓자!
새 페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뒤처져 있는데 멈춰서서 지저대면 어떡해? 아니, 이 녀석이 끝까지!
잠시만, 코베트. 조용히 해봐.
왜 그래, 알스터 형? 방금 이 소리 뭐야?
톰이에요. 저기 아래쪽에서 짖는 소리가 들려요.
이 근처에 개를 가두어둔 곳이 있나 보군.
좋아, 발만 씨는 언니 오빠들이랑 어서 저 악당놈을 쫓아! 난 갇혀있는 개들을 구출할 테니까!
그게 좋겠어. 조심해라, 핑코.
걱정하지 마, 발만 씨. 자, 모로 선생, go go go!
새 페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자, 어떠냐? 이젠 막다른 곳까지 몰렸지?
글쎄, 누가 누구를 몰았는지는 두고 봐야겠지. 내가 보기엔 자네들이 내가 파놓은 함정에 발을 들여놓은 것 같은데.
헤이그님, 괜찮으신 겁니까?
네 동료가 합류할 것쯤은 이미 예상하고 있었어. 고작 그걸 두고 함정이라고 하다니.
실망하기 이르네. 자, 지금부터 나를 도와 함께 싸워줄 이들을 소개해주겠네.
뭐라고? 뭐야? 얘네들 갑자기 왜 이래?
우리를 적대시하고 있는 것 같군요.
이상하군. 이전에 진입했을 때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는데.
내가 얻게 된 이 아이템 덕분이지.
그건
여신 리리오페의 목걸이다. 여기 신전의 정령들은 이 목걸이를 가진 자를 주인으로 인식하거든. 덕분에 나는 이 신전 내에서 신과 다름없는 힘을 사용할 수 있지. 눈앞에서 리리오페 여신을 놓치는 바람에 그녀의 힘을 빼앗아 사용할 수는 없지만 이 목걸이를 입수한 것만 해도 큰 수확이라고 할 수 있어.
타르타로스 결계진으로 이미 신들은 이 세상에 더 이상 지배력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당신은 지상의 신들을 쫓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거죠? 그들이 오볼로스를 이용하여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게 우려되시는 겁니까? 디오네님을 비롯한 술법사들과 그녀를 지지하는 많은 세력들이 그 음모를 막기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네 역시 그들의 모습에 실망하여 마나루스 산을 떠난 걸로 아는데 아직도 술법사들에게 기대를 걸고 있는 건가? 신들이 사라진 지금 이 세상은 더 큰 혼란으로 빠져들고 있어. 이 세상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하네.
신들처럼 무한한 생을 누리면서 그들을 초월한 힘을 가진 리더 말일세.
헤이그님, 결국 당신은 신들로부터 훔친 힘으로 이 세상의 새로운 신이 되시려는 겁니까? 그게 가능하실 거라 생각하시나요?
불가능한 일이 아니란 걸 내 조만간 증명해 주겠네. 이 목걸이가 없는 한 리리오페 여신은 이 호수 밖으로 나갈 수 없지. 우선 그녀의 힘부터 내 것으로 만들어 보일 테니 두고 보게.
용서 못해!
수마 씨, 괜찮으세요?
네, 전 괜찮아요.
이봐, 너답지 않게 왜 갑자기 흥분해서 나서고 그래?
정령과의 싸움은 예상치 못했는데 생각보다 힘든 전투가 될 것 같군.
저들에게 대항하려면 서로 간에 긴밀한 협조가 필요합니다. 모두들 제 작전에 따라주세요. 지금입니다. 이실리아 씨, 루코 씨.
안타깝군. 나에게 저들을 대신할 파르티어가 하나 더 있다는 걸 잊었나? 이 오볼루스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나의 명에 따라 힘을 빌려주는 충직한 파르티어 말일세. 하! 이런.
자, 이것으로 파르티어들 간의 대결은 어느 정도 결정된 것 같군요. 당신을 막아줄 오볼루스도 사라졌으니 이제부터는 술법 대결로 승부를 결정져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꽤나 자신만만하군. 자네 혼자서 우리 둘의 술법을 감당해낼 수 있을 거나 보나.
<laughs> 한때 대술법사로 불렸었는데 그 이름값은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두 분께 한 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미, 무사했구나. 다행이야. 다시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정말 다행이야.
저기 시체로 남아있는 건 억지로 길들이려다가 실패한 녀석들인가? 정말이지 지독하다.
우리 불쌍한 강아지들을 이렇게 죽이다니! 약당 놈들 절대 용서 못해! 뭐해, 모로 선생! 어서 이 개들부터 풀어줘야지!
안 그래도 그러려고 했다.
뭐야?
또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거야? 어서 개들을 풀어주고 여기 빨리 빠져나가자! 모두 서둘러! 이놈의 개가 갑자기 왜 이래?
하, 뭐야? 개들을 풀어주면 이제 네가 쓸모없어질까봐 걱정되는 모양이지? 이제 쓸모없는 개는 저리 꺼지시지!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주인이라고 끔찍이도 충성하는데 좀 귀여워해줘도 되잖아!
지금 반항하는 거 못 봤어? 신경 끄고 어서 저 개들이나 구해서 돌아가지! 이제 감히 주인을 들이받아 용서 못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설마 저 녀석 천정이 무너져 내릴 거라는 걸 미리 알아차렸던 건가?
뭐? 그럼 지금 하치가 자기 주인을 구하려고 달려든 거란 말이야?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하치는 전에 광산에서도 비슷한 사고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 3년 전쯤이었을 거예요. 광산이 무너져 내려 코베트의 아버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돌아가신 사고가 있었어요. 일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개들은 주로 광산 입구에서 대기하고 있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하치는 목줄이 끊어진 채 코베트 아버님이 깔려있는 돌무더기 근처에서 발견되었었죠. 어쩌면 하치는 그 사고가 일어났을 때도 지금처럼 자신의 주인을 구하려고 했었는지도 몰라요.
뭐야, 이 녀석. 그러니까 지금 다신 걷지 못할지도 모르는데 날 구하려고 뛰어들었다는 거야? 바보같이 왜 그런 건데? 만날 구박하는 나쁜 주인인데 왜 그런 거야? <laughs> 바보 같은 하치. 어서 이 돌 좀 치워줘요. 우리 하치 좀 구해줘요. 다시는 괴롭히지 않을 테니까. 함부로 굴지 않을 테니까. 제발 좀 도와달라고요.
으씨, 뭐야, 모두! 어서 저 돌 치워! 모로 선생도 치유의 돌 좀 빌려주고.
알았다. 서두르도록 하지.
제법이로군. 힐베르트가 전쟁에서 고아를 하나 거뒀다기에 변변찮은 놈일 줄 알았더니 그 늙은이가 가르치는 재주는 나름 쓸만했나 보군.
승부는 났습니다. 저희들의 완패입니다. 이제 어찌하실 겁니까, 아리엘님?
두 분을 해치고 싶지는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원래의 계획을 포기하고 마나로스 산으로 돌아가 디오네님을 도와주십시오. 그녀와 힘을 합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이 세상을...
웃기지 마라. 파르티어까지 희생시켜가며 얻은 성과를 포기할 거라 보는가? 힐베르트도 굴복시키지 못했던 나다. 감히 니깐 놈이 날 가르치려 드느냐?
뭐야? 어디서 또 이렇게 끝없이 몰려오는 거야?
저 목걸이를 빼앗지 않으면 계속 소모적인 전투를 벌일 수밖에 없어요.
난감하군.
달만씨, 우리 돌아왔어!
핑코! 무사했구나!
톰이랑 마을의 개들을 구하는 데 성공했어요. 그런데 그만.
<laughs> 우리 하치가 크게 다쳤어요. 어서 마을로 돌아가서 치료해야 해요.
아무래도 오늘은 여기서 물러서야 할 것 같군요.
무슨 소리세요, 아일로트 씨? 우리한테 유리한 상황이에요. 지금 결정짓지 않으면 저들에게 역습을 당할 수도 있어요.
오볼루스까지 이른 상태에서 저분들이 이곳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분들에게 시간이 주어진다면 보다 나은 선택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전 그 기회를 드리고 싶군요. 시아님이라면 지금 이 기회를 현명하게 활용하실 거라 생각됩니다만.
일단 마을로 돌아가서 상처를 입은 분들부터 치료하죠. 오늘 결정짓지 못한 승부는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게 하도록 하지. 자, 그럼 모두 마을로 돌아갑시다.